2016년 11월 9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도 함께 찬송가 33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장계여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저에게 말씀을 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하박국 2장 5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봅니다. 부유한 재산은 사람을 속일 뿐이다. 탐욕스러운 사람은 거만하고 탐욕을 채우느라고 쉴 날이 없다. 그러나 탐욕은 무덤과도 같아서 그들이 스올처럼 목구멍을 넓게 벌려도 죽음처럼 성이 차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모든 나라를 정복하고 모든 민족을 사로잡지만 정복당한 자 모두가 빈정대는 노래를 지어서 정복자를 비웃으며 비웃는 시를 지어서 정복자를 욕하지 않겠느냐. 그들이 너를 보고 남의 것을 긁어 모아 내 것을 삼은 자야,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빼앗은 것으로 부자가 된 자야, 네가 언제까지 그럴 것이냐. 빚쟁이들이 갑자기 들이닥치지 않겠느냐. 그들이 잠에서 깨어서 너를 괴롭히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털리지 않겠느냐. 네가 수많은 민족을 틀었으니 살아남은 모든 민족에게 이제는 내가 털릴 차례다. 내가 사람들을 피 흘려 죽게 하고 땅과 성읍과 그 안에 사는 주민에게 폭력을 휘두른 탓이다. 그들이 너를 보고 내 집을 부유하게 하려고 부당한 이득을 탐내는 자야. 높은 곳에 둥지를 틀고 재앙에서 벗어나려 하지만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내가 문민족을 꾀어서 망하게 한 것이 너의 집안에 화를 불러들인 것이고 너 스스로 죄를 지은 것이다. 담에서 돌들이 부르짖으면 집에서 들보가 대답할 것이다. 그들이 너를 보고 피로 마을을 세우며 불의로 성읍을 건축하는 자야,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내가 백성들을 잡아다가 부렸지만 그들이 애써 한 일이 다 헛수고가 되고 그들이 세운 것이 다 불타 없어질 것이니 이것이 바로 나 만군의 주가 하는 일이 아니겠느냐. 바다에 물이 가득하듯이 주의 영광을 아는 지식이 땅 위에 가득할 것이다. 그들이 너를 보고 홧김에 이웃에게 술을 퍼먹이고 술에 취하여 골아 떨어지게 하고는 그 알몸을 헤쳐보는 자야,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영광은커녕 실컷 능욕이나 당할 것이다. 이제는 내가 마시고 골아 떨어져 내 알몸을 드러낼 것이다. 주의 오른손에 들린 심판의 잔이 내게 이를 것이다. 더러운 욕이 내 영광을 가릴 것이다. 내가 레바논에서 저지른 폭력이 이제 내게로 되돌아갈 것이다. 내가 짐승을 잔인하게 죽였으나 이제는 그 살육이 너를 덮칠 것이다. 사람들을 학살하면서 땅과 성읍과 거기에 사는 주민에게 폭력을 휘둘렀기 때문이다. 우상을 무엇에다 쓸 수 있겠느냐? 사람이 새겨서 만든 것이 아니냐? 거짓이나 가르치는 부어 만든 우상에게서 무엇을 얻을 수 있겠느냐? 그것을 만든 자가 자신이 만든 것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말도 못하는 우상이 아니냐? 나무더러 깨어나라 하면서 말 못하는 돌더러 일어나라 하는 자야, 너는 망한다. 그것이 너를 가르치느냐? 기껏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일 뿐 그 안에 생기라고는 전혀 없는 것이 아니냐? 나 주가 거룩한 성전에 있다. 온 땅은 내 앞에서 잠잠하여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도구로 사용된 바빌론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의 메시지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조용히 기다리고 있지요. 하나님의 응답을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자신의 소명을 받은 그 자리에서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기다림에 바빌론 사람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하여 이야기해 주시지요. 오늘은 이 본문을 메시지 성경을 들려드리는 것으로 말씀 나누기를 할까 합니다. 너무나도 적나라하고 너무나도 명쾌한 말씀이 여기에 있습니다. 더불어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많은 세상의 일들 또한 이 말씀에 따라 심판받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것이 먼 미래가 되었든 아니면 가까운 어느 때가 되었든 말입니다. 자, 메시지 성경으로 2장 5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알아두어라. 돈은 사람을 속인다. 거만한 부자들 오래가지 못한다. 무덤이 송장에 주려 있듯 그들은 재물에 주려 있다. 죽음처럼 그들도 늘 더 많이 삼키려 하지만 얻는 것이라곤 시체뿐이다. 그들은 죽은 민족들로 가득한 공동묘지, 송장으로 가득한 묘지다. 이런 자들 두 번 다시 쳐다보지 마라. 곧 온 세상의 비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는 네 자신을 무엇라 생각하느냐? 훔치고 강탈해 부자가 된 너 말이다. 그 짓을 내가 얼마나 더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으냐? 내게 해를 입은 자들이 깨어 일어나 내게 받은 대로 갚아줄 날이 멀지 않았다. 이 민족 저 민족을 약탈해온 너, 이제 네 차례다. 살아남은 모든 자들이 너를 약탈하려고 네가 저지른 살인과 학살을 그대로 갚아주려고 혈안이 되어 있다. 너는 네 자신을 뭐라 생각하느냐? 닥치는 대로 빼앗아 차지하는 너, 정상에 앉아 있으니 재앙이 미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느냐? 마음 푹 놓고 즐기고 있느냐? 천만에. 너는 네 집에 파멸을 자초했다. 다른 사람을 파멸시킴으로 내 자신의 파멸을 불렀다. 내 토대를 스스로 침식시켰고 내 영혼을 스스로 부식시켰다. 네 집의 벽돌들이 고함치며 너를 고발할 것이다. 그 목조 뼈대들이 증인으로 나설 것이다. 너는 네 자신을 뭐라 생각하느냐? 살인으로 성읍을 세우고 범죄로 도성을 세우는 너. 만군의 하나님이 그런 일은 결국 잿더미가 되게 한다는 사실을 모르느냐? 내가 그 일에 힘을 쏟을수록 점점 더 하찮은 존재가 되게 한다는 사실을 모르느냐? 그러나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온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깨달아 아는 지식이 가득하리라. 너는 네 자신을 뭐라 생각하느냐? 이웃을 불러 술 파티를 벌이고 술을 잔뜩 먹여 광란의 섹스 파티로 끌어들이는 너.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하겠지만 틀렸다. 너는 망신을 당한 것이다. 네가 줄곧 마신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다. 자리에서 일어나면 숙취로 머리가 쑤실 것이다. 내가 레바논에 휘두른 폭력, 내가 자행한 동물 학살, 내가 저지른 살인과 상해, 많은 곳에서 일삼은 폭행이 가시지 않은 숙취가 되어 너를 괴롭힐 것이다. 대체 정교한 조각품 신을 만들어 무엇 하려느냐? 거짓말밖에 할 줄 모르는 화려한 주물 생산품 신을 만들어 무엇 하려느냐? 말도 할 줄 모르는 신들에게 제작해서 뭘 하자는 것이냐? 말도 할 줄 모르는 신들을 제작해서 뭘 하자는 것이냐? 너는 네 자신을 뭐라 생각하느냐? 너는 나무 막대기에다 대고 깨어나라 외치고 말 못하는 돌멩이를 향해 일어나라 외친다. 그것들이 대체 무엇을 가르쳐 줄 수 있느냐? 그것들은 순전히 거죽뿐이다. 속은 텅 비었다. 그러나 보아라. 하나님은 그의 거룩한 성전에 있다. 모두 조용히 하여라. 거룩한 침묵을 지켜라. 귀 기울여 들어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은 살아계신 우리의 주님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악행을 주님께 회개함으로 주님께서 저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믿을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악행을 행하는 모든 자들은 주님께 회개하지 않는 이상 그들은 동일한 심판의 선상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것이 먼 미래가 되었든 가까운 미래가 되었든 주님께서 분명히 죄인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약속은 지켜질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동시에 주님께 회개의 기도를 하며 나오는 자들, 어렵고 힘든 자리에서 지금도 고통받는 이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자녀로서 삼아 주시어 그들에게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다 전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